이제 기초를 배우실 텐데, 기초를 배우면은 여러분 집에 가면은 무조건 인터넷이 되면 좋은데 안 될 때도 있어요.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인터넷을 쓸 수 있도록 가입을 안 하면은 돈을 한 달 동안 내지 않으면은 쓸 수가 없어요. 그럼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봤을 때 통신사에 먼저 가입을 하셔야 되겠죠. 통신사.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KT나 그 다음에 뭐 SKT나 그 다음에 또 LG U 플러스에다가 해가지고 통신사 가입하면은 집에 있는 집으로 이제 인터넷 선이 들어오겠죠. 들어와가지고 여러분 요즘 TV도 인터넷 보기 때문에 셋톱박스가 들어와 있죠. 그것도 다 인터넷하고 연결돼 있잖아요. 그렇게 해서 먼저 통신사 가입을 먼저 해야 돼요. 가입을 해야만이 거기에 여러분들이 먼저 쓸 수가 있고, 두 번째, 가입을 했으면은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해요? 바탕화면에 컴퓨터, 우리가 바탕화면에가 인터넷, 여기 방금 했던 거 인터넷 뭐예요? 인터넷 마이크로소프트사 거, 이거 회사 이름이에요. 엣지라는 거. 이것을 찾아야 된다. 요 두 가지가 선행이 되면은 인터넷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를 필수적으로 꼭 먼저 기억을 해 놓으셔야 여러분들 쓸 수가 있다. 이렇게 돼 있다는 가정하에서 그 다음에 여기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더블 클릭을 하는 거예요. 그럼 이렇게 화면이 열려요. 아까 같이 가입이 안 돼 있으면 이 화면 자체 열리지가 않아요. 자, 그런 다음에 뭐 하라 했냐면은 여기 뭐 눌러라? 무조건 화면에 뭐가 나오든 신경 쓰지 말고 무조건 이 더하기 새 탭을 가서 눌러라. 그랬어요. 그런 다음에 우리는 다른 곳 가지 말고 먼저 네이버 먼저 가자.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클릭하고 한글로 네이버라고 쓰고 엔터를 치라고 그랬어요. 엔터. 그런 다음에 이렇게 네이버라는 회사가 이렇게 검색이 됐다고 하거든요. 검색 결과가 나오면 그때 이 네이버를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네이버가 뜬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